네, 안녕하십니까. 2013년 7월 6일 오랜만에 ISU 이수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 히어로즈기 가동초와 이수초, 이수초와 가동초의 1차전 승부를 결하기 위해서 오늘 공릉 유소년 야구장에 왔습니다. 이수초가 먼저 수비를 들어갑니다. 선발 투수로 정지환 선수가 나오고요. 1루에 강민성, 2루에 원영준, 3루에 왕상현, 3루에 정승환, 쇼세 정상현, 외야에 주엽이, 상철이, 지훈이가 포진해 있습니다. 우리 10번 타자 이한임 선수가 일단은 선발에서 제외돼 있어요. 그렇지만 찬스가 오면은 아마 워낙 거포기 때문에 찬스에서 한번 큰 몫을 해줄 거로 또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동초는 이번 흥타령기에서 전국대회죠. 흥타령기에서 결승까지 올라가서 아깝게 그 수원 신곡초한테 4대2로 져서 준우승에 머물렀습니다. 좋은 전력, 아주 서울팀 중에 최강팀 중에 하나죠. 가동초. 9번 선수가 선두타자로 나옵니다. 5학년이에요. 5학년 장원준 선수 선두타자로 나옵니다. 네, 오늘 좋은 경기를 하고 이 대회가 그 박찬욱의 예선까지 겸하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이번 대회에서는 꼭 좋은 성적을 좀 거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제 1회 초 수비 들어갑니다. 1회에 잘 해야죠. 1회 초 무실점으로 넘어가고 1회 말 우리 상위 타선에서 점수를 나고 해서 앞서 나가는 그런 경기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준 어머니 우리 뒤에 그 바구니 좀, 장바구니 좀 뒤에 보내주면 안 돼? 응, 감사해요.
이수초 화이팅! 화이팅! 네, 초구 스트라이크. 네, 정주환 선수 이수초의 부동의 에이스로서 항상 대회 때마다 3이닝씩 꼬박꼬박 책임져주고 있죠. 컨트롤 좋고 배트 스피드도 공 스피드도 상당히 있고요. 네, 좋은 공 두 개 연속 스트라이크를 꽂아놓고 있어요. 네, 제 3구 유인구로 던질 것인지 과감하게 공격적으로 두고 갈 것인지, 약간 빠지는 공 유인구 던졌는데 속지 않습니다.
제4구 파울인데요. 갑니까? 네, 파울플라이 강민성 선수 편하게 잘 쫓아가서 파울플라이로 첫 타자 잡아냅니다. 네, 2번 타자 왼손 타자 나와 있습니다. 원아웃에 주자 없고요. 초구 스트라이크. 확실히 공격적인 투구. 네, 초구서부터 스트라이크를 두 타자 연속 잡아나가고 있습니다. 네, 1번 선수도 5학년이에요. 지금 5학년 선수가 연속으로 나와. 오, 스윙! 빠른 한가운데 찔러놓는 직구에 헛스윙을 합니다. 아마 지금 1, 2번 타자가 계속 5학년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 5학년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그 전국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뒀고 또 6학년들이 좀 컨디션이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마 5학년으로 파워 5학년으로 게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5학년이 나오건 6학년이 나오건 상관 안 하고 우리는 우리의 전력대로 게임을 임하면 되는 겁니다. 5학년이라고 얕잡을 거 아니고 또 6학년이라고 긴장할 거 아니고 우리 전력대로만 공부를 하면 됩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3구 4구. 아, 빠지는 볼. 변화구를 한번 던져봤는데 컨트롤이 안 됐죠. 아, 약간 높은 볼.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투볼. 정유한 선수 3이닝을 책임져 줘야 되기 때문에 두 구수를 가능하면은 좀 줄여나가는 게 좋아요. 헛스윙 삼진. 1루 송구에서 편하게 아웃. 두 타자 연속 범타로 처리합니다. 네, 3번 타자까지 확인했는데 전부 다 5학년입니다. 5학년으로 나올 것 같아요.
아, 초구 스트라이크. 세 타자 연속 초구를 스트라이크로 잡아냅니다. 아, 빠른 속구로 인코스 찔러 넣었어요. 아, 좋은 컨트롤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아유, 네. 포수하고 사인이 안 맞았나요? 포수는 입났는데. 스트라이크, 그렇죠. 한가운데 약간 높은 코스로 스트라이크 잡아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어머니 이렇게 내놓으기.
제4구 헛스윙 삼진! 3자 범퇴! 삼진 2개에 파울플라이로 하나, 3자 범퇴로 깔끔하게 1회 마무리합니다.